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팔일이고요. 오늘 함께할 찬양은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들으면서 주님께 같이 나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네, 오늘은 풍요와 안정 속에서 감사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이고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선하신 그 뜻대로 채우시니.
네, 캐나다 큰빛교회의 원로 목사인 임현수 목사님은 북한 선교에 힘쓰다 누명을 쓰고 북한 당국에 체포돼 이 년 반 동안 노동교화소에서 실형을 살다 석방되셨습니다. 임 목사님은 그야말로 기적의 산 증인이십니다. 한 번은 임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견딜 수는 있어도 번영을 견디지는 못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신앙이 성숙해지는 경험을 하지만 번영의 때에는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고 감사하기를 멈추면서 신앙이 메말라 버린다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범사가 잘 되는 복을 누릴 때도 있고 고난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이 고난의 때에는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풍요와 안정의 때에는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삶이 풍족하고 평탄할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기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는 일이 형통하고 건강에도 이상이 없고 가정에서는 경사가 끊이지 않을 때 오히려 넘치도록 더 큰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풍요와 안정을 누리는 중에 감사하기를 잊지 않는 사람이 진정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계속해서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계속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나아가세 모든 나의 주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세 모든 호흡의 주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아가세 모든 나의 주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세 모든 호흡의 주이신 주님께.
아멘. 감사합니다.